여보세요. 젊은이들아, 할머니가 80년을 살면서 본 가장 안타까운 광경을 하나 들려줄게. 어제 은행 앞에서 60대로 보이는 아저씨가 내가 30년간 매달 100만 원씩 모았는데 왜 이것밖에 안 남았지? 라며 절망하고 있더라고. 통장을 보니까 4억 6천만 원 정도 있었는데 그분이 30년 전부터 넣은 돈을 계산해 보니까 원금만 3억 6천만 원이었어. 30년간 이자 몇 푼 받은 게 전부였지. 젊은이들아, 이게 바로 저축의 함정이야. 열심히 모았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돈의 가치는 계속 줄어들고 있었던 거지. 지금 기준금리가 2.5%인데 물가 상승률은 3.5%야. 이게 무슨 뜻인지 아니? 은행에 돈을 넣어두면 매년 1%씩 손해를 본다는 뜻이야. 마치 구멍 뚫린 양동이에 물을 붓는 것과 같아. 겉으로는 물이 차는 것 같지만 밑에서는 계속 새고 있는 거지. 할머니가 오늘 여러분에게 이 잔혹한 진실과 함께 어떻게 하면 인플레이션이라는 무서운 괴물을 이기고 진짜 부자가 될 수 있는지 모든 비밀을 알려줄 테니까 끝까지 들어봐. 젊은이들아, 할머니 마음이 이렇게 답답한 적이 없었어. 요즘 젊은이들을 보면 마치 끓는 물속의 개구리 같아. 물이 서서히 뜨거워지는 걸 모르고 있다가 나중에는 빠져나올 수도 없게 되는 거지. 저축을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매년 돈이 줄어들고 있다는 걸 모르고 있어. 할머니가 아는 정수라는 친구 이야기를 해줄게. 이 친구가 20년 전부터 매달 50만 원씩 적금을 넣었어. 할머니, 저는 성실하게 저축하고 있어요. 20년간 한 번도 빠뜨린 적이 없어요 라고 자랑하더라고. 20년간 넣은 돈이 1억 2천만 원, 이자까지 받아서 총 1억 5천만 원 정도 됐어. 겉으로 보면 3천만 원 이익을 본 것 같지만 실제로는 어떨까? 20년 전 1억 2천만 원으로 살 수 있었던 것들을 지금 1억 5천만 원으로는 살 수 없어. 20년 전 강남 한 아파트 단지가 6억이었다면 지금 그 아파트 단지는 36억이야. 20년 전 짜장면 가격이 3,000원이었다면 지금은 8,000원이지. 정수는 열심히 저축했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매년 구매력이 줄어들고 있었던 거야. 이게 바로 저축의 함정이야. 반면에 같은 시기에 미영이라는 친구는 완전히 다른 선택을 했어. 매달 50만 원을 적금 대신 주식 지수 펀드에 넣었어. 20년 후 미영이의 계좌에는 얼마나 있었을까? 무려 4억이 넘게 있었어. 같은 기간, 같은 돈을 넣었는데 결과는 완전히 달랐지. 정수는 1억 5천만 원으로 실질적으로는 손해를 봤고 미영이는 같은 돈을 다른 곳에 투자해서 친구보다 2억 5천만 원이라는 돈이 더 생긴 거야. 젊은이들아, 이게 바로 인플레이션의 무서운 힘이야. 인플레이션은 마치 보이지 않는 세금과 같아. 정부에서 세금을 더 걷는다고 하면 다들 난리를 치지만 인플레이션은 조용히 우리 주머니에서 돈을 빼가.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걸 느끼지 못해. 왜냐하면 통장 숫자는 늘어나고 있으니까. 할머니가 또 다른 무서운 이야기를 해줄게. 할머니가 아는 영철이라는 친구가 있어. 이 친구가 은퇴할 때 3억을 모았어. 이제 됐다. 이 돈으로 20년은 살 수 있겠다고 생각했지. 매년 1,500만 원씩 쓰면 20년을 버틸 수 있다고 계산했거든. 하지만 10년이 지난 지금 어떻게 됐을까? 물가가 매년 3%씩 올랐어. 첫 해에는 1,500만 원으로 충분했지만 5년 후에는 1,700만 원이 필요했고 10년 후인 지금은 2천만 원이 필요해. 영철이는 계획보다 훨씬 빨리 돈을 쓰게 됐고 이제는 노후 자금이 바닥날 위기에 처했어. 이게 바로 인플레이션이 노후 계획을 망치는 방식이야. 젊은이들아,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이 저축의 함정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알려줄게. 할머니가 80년을 살면서 터득한 확실한 방법을 3단계로 나누어서 설명해 줄게. 첫 번째 단계는 인플레이션 방어, 기초 구축하기야. 목표는 1년 내에 1,000만 원을 만들고 동시에 인플레이션을 이기는 투자 시스템을 구축하는 거야. 이 단계는 마치 홍수가 날 때 둑을 쌓는 것과 같아. 먼저 물이 들어오는 걸 막아야 해. 우선 현재 저축하고 있는 돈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야 해. 은행 적금에 넣고 있던 돈을 다른 바구니에 담아야 해. 할머니가 추천하는 비율은 이거야. 미국 S&P 500 지수 펀드의 50%, 국내 코스피 200 지수 펀드의 30%, 현금 비상 자금의 20%. 왜 이런 비율일까? S&P 500은 지난 30년간 연평균 10% 이상의 수익률을 보여줬어. 물가상승률 3%를 빼도 실질 수익률이 7%야. 이게 바로 진짜 돈이 버는 돈이야. 국내 주식도 장기적으로는 물가 상승률을 이기는 수익률을 보여줬고, 현금은 갑작스러운 응급 상황에 대비한 거야. 할머니가 아는 현우라는 친구가 작년에 이 방법을 시작했어. 매달 100만 원씩 적금 넣던 걸 S&P 500 펀드로 바꿨어. 1년 후 결과가 어땠을까? 적금이었다면 1200만 원에 이자 30만 원 정도, 총 1230만 원 정도였을 거야. 하지만 펀드에 넣은 돈은 1년 후 1350만 원이 됐어. 120만 원 더 벌었고 무엇보다 인플레이션을 이겼어. 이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자동 투자 시스템을 만드는 거야. 월급날마다 자동으로 투자 계좌에 돈이 들어가도록 설정해야 해. 감정에 의존하면 안 돼. 시장이 떨어질 때 지금 사면 손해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시장이 오를 때는 너무 비싸다는 생각이 들거든. 기계처럼 꾸준히 사야 해. 첫 번째 단계의 함정도 알아둬야 해. 가장 큰 함정은 단기 변동성에 놀라는 거야. 주식은 단기적으로 올랐다, 내렸다 해. 처음 투자하는 사람들은 이게 무서워서 팔아버리는 경우가 많아. 하지만 기억해둬. 우리가 이기려는 상대는 단기 변동성이 아니라 장기 인플레이션이야. 나무만 보지 말고 숲을 봐야 해. 두 번째 단계는 복리 가속화로 자산 폭증시키기야. 목표는 3년 내에 1,000만 원을 2천만 원으로 늘리는 거야. 이 단계는 마치 로켓이 대기권을 뚫고 우주로 나가는 것과 같아. 처음에는 힘들지만 한 번 궤도에 오르면 가속도가 붙어. 1,000만 원이 모이면 이제 전략을 조금 바꿔야 해. 더 공격적으로 갈 수 있어. 미국 성장주 지수 펀드에 조금 더 투자해봐. 성장주 비중을 늘리는 이유는 뭘까? 젊을 때는 변동성을 감수할 수 있으니까 더 높은 수익을 노릴 수 있어. 이 단계에서는 투자 금액도 늘려야 해. 매달 100만 원이었다면 150만 원으로, 150만 원이었다면 200만 원으로 늘려야 해. 할머니, 그럼 생활이 힘들어져요라고 할 수도 있지. 하지만 생각해봐. 지금 조금 힘든 게 나아? 아니면 나중에 평생 힘든 게 나아? 젊을 때 몇 년만 참으면 평생이 편해져. 할머니가 아는 선영이라는 친구가 이 전략을 완벽하게 실행했어. 28세에 시작해서 31세까지 3년간 매달 200만 원씩 투자했어. 총 투자 원금이 7,200만 원이었는데 3년 후에는 1억 1천만 원이 됐어. 거의 4천만 원을 벌었지. 이게 바로 복리의 마법이야. 이 단계에서의 가장 큰 함정은 욕심이야. 수익이 나기 시작하면 더 위험한 투자를 해서 더 빨리 늘려보자 하는 생각이 들어. 개별 주식이나 코인 같은 걸 하고 싶어져. 하지만 그건 위험한 도박일 수 있어. 우리는 확실한 부자가 되는 게 목표지. 한탕을 노리는 게 아니야. 꾸준함이 승리하는 거야. 또 다른 함정은 남과 비교하는 거야. 친구가 나는 비트코인으로 1억 벌었다고 자랑하면 부럽지. 하지만 그 친구가 그 다음 해에 5천만 원 잃었다는 말은 안 하거든. 우리는 우리만의 속도로 가면 돼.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를 기억해. 꾸준한 거북이가 이기는 거야. 세 번째 단계는 인플레이션 완전 정복과 경제적 자유 달성이야. 목표는 5년 내에 5천만 원을 2억 원으로 늘리고 매년 물가 상승률을 웃도는 안정적인 수익을 내는 거야. 이 단계는 마치 거대한 나무가 뿌리를 깊이 내리고 하늘 높이 자라는 것과 같아. 2억 원이 있으면 이제 전략을 또 바꿔야 해. 안정성에 더 무게를 둬야 해. 2억 원이 넘었다면 절대 잃지 않는 투자 방향으로 가야 해. 이때부터는 많은 유혹들이 생길 수 있어. 하지만 잘못된 선택을 하면 평생 후회하며 살 수도 있어. 2억이라는 돈을 모아 8%의 수익률을 보인다면 더 이상 월급에만 의존하지 않아도 되는 거지. 할머니가 아는 태준이라는 친구가 바로 이 단계에 있어. 35세에 2억을 달성했는데 지금은 투자 수익만으로도 웬만한 생활을 할 수 있어. 회사를 그만두지는 않았지만 하기 싫은 일은 거절할 수 있는 자유가 생겼지. 할머니, 이제는 돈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일이나 사람은 피할 수 있어요. 라고 하더라고.
이 단계에서 가장 조심해야 할 함정은 안주하는 거야. 2에서 3억 정도 모으면 이제 됐다는 생각이 들 수 있어. 하지만 인플레이션은 멈추지 않아. 20년 후에는 지금의 2억이 1억의 가치도 안 될 거야. 계속 성장시켜야 해. 또 다른 함정은 생활 수준을 확 올리는 거야. 돈이 생기면 더 비싼 집으로 이사하고 더 비싼 차를 사고 싶어져. 하지만 이건 다시 쳇바퀴에 갇히는 거야. 생활 수준은 천천히 올리고 대부분의 수익은 재투자해야 해. 젊은이들아, 인플레이션을 이기는 구체적인 실전 방법들을 더 알려줄게. 첫째, 물가 연동 채권을 활용해. 물가가 오르면 원금과 이자가 함께 오르는 채권이야. 안전하면서도 인플레이션을 방어할 수 있어. 둘째, 핵심지, 똘똘한 부동산에 투자해. 부동산은 인플레이션과 함께 가격이 오르는 대표적인 자산이야. 그리고 한국은 1주택자에게는 저금리 대출, 갭 투자, 낮은 보유세 등의 많은 혜택들이 있어. 잘 활용해봐. 셋째, 원자재 펀드도 고려해봐. 금, 석유, 곡물 같은 원자재는 인플레이션 시기에 가격이 많이 올라. 하지만 원자재 선물은 롤오버가 있어. 천천히 공부부터 하고 시작해봐. 투자할 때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실수들도 알려줄게. 첫째, 은행 적금에만 의존하지 마. 지금 같은 저금리 시대에는 인플레이션을 이길 수 없어. 둘째, 단기 투자에 매달리지 마. 하루하루 가격 변동에 일일비하면 스트레스만 받아. 셋째, 한 곳에 몰빵하지 마. 아무리 좋은 투자라도 위험은 분산시켜야 해. 그리고 몇 가지 심리적 함정들도 극복해야 해. 첫 번째는 손실 회피 편향이야. 사람들은 이익보다 손실을 더 크게 느껴. 투자할 때 1만 원 잃는 고통이 1만 원 버는 기쁨보다 2배 크게 느껴진다고 해. 이 때문에 조금만 떨어져도 팔고 싶어져. 하지만 장기 투자에서는 단기 손실을 감수해야 해. 두 번째는 확증 편향이야. 내가 믿고 싶은 정보만 찾아보는 거야. 내가 산 주식이 좋다는 기사만 읽고 나쁘다는 기사는 무시하는 식으로. 투자에는 긍정적 혹은 부정적인 면을 모두 보며 객관적으로 판단해야 해. 세 번째는 군중 심리야. 모든 사람이 사면 나도 사고 싶고 모든 사람이 팔면 나도 팔고 싶어져. 하지만 투자에서는 대중과 반대로 해야 성공해. 세금도 중요해. 투자 수익에는 세금이 붙어. 하지만 연금저축이나 개인종합 자산관리계좌 같은 세제 혜택 상품을 활용하면 세금을 줄일 수 있어. 특히 연금저축은 매년 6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으니까 꼭 활용해. 마지막으로 할머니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말을 해줄게. 시간이 가장 중요한 무기야. 20대에 시작하는 사람과 40대에 시작하는 사람의 차이는 엄청나. 복리의 힘은 시간이 길수록 강해져. 하루라도 빨리 시작해야 해. 인플레이션은 멈추지 않아. 할머니가 젊었을 때 짜장면이 100원이었는데 지금은 8,000원이야. 80배나 올랐어. 앞으로 50년 후에는 지금의 돈이 얼마나 가치가 없어질까 상상하기도 무서워. 하지만 절망하지 마. 올바른 방법으로 준비하면 충분히 이길 수 있어. 할머니가 알려준 방법대로 꾸준히 하면 인플레이션은 무서운 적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주는 친구가 될 수 있어. 부동산, 주식 같은 자산의 가격도 인플레이션과 함께 오르거든. 젊은이들아, 할머니는 여러분을 믿어. 여러분에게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있어. 바로 시간이야. 이 시간을 잘 활용해서 인플레이션을 이기고 진짜 부자가 되길 바래. 저축의 함정에서 벗어나서 투자의 날개를 달고 높이 날아올라. 할머니가 끝까지 응원할게. 늦지 않았어. 시작이 반이야. 지금 당장 시작해. 한 걸음 한 걸음 꾸준히 가자. 고맙다. 젊은이들아, 모두의 경제적 자유를 진심으로 기원한다.